오늘 말씀은 우리의 정체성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입니다. We are the chosen people of God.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줄 압니다. 우리가 오늘 선택해서 이 자리에 나온 줄 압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자리로 인도하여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가 그 다음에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God chose us because He loves us. 여러분, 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너무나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이유는 만약에 우리가 이 사랑 안에 깊이 뿌리를 내리면 우리가 성공했을 때 교만하지 않고 우리가 실패했을 때 열등감을 느끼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랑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성공하면 교만해집니다. 그리고 실패하면 한없이 절망 가운데 열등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이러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뿌리를 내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 안에 정체성을 뿌리 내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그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일을 베푸셨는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용서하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죄를 사하십니다. God forgives our sins through Jesus Christ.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부모님의 사랑의 공통점이 여기에도 있습니다. 그 사랑은 거룩에 기반한 사랑입니다. 내가 잘못된 길로 가면 매를 들어서라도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사랑입니다. 내가 방황하고 헤매일 때 나를 건져내는 사랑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어둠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를 찾아내셔서 주님의 길을 가게 하는 것이 바로 주님의 사랑입니다. 또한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안에 죄책감이 있고 그로 인해서 오늘 주일에도 하나님 앞으로 나오기를 꺼려한 그러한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흑암의 권세에서 오늘 골로새서 말씀처럼 옮겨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흑암의 권세에서 살던 생각과 습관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랑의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용서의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권세에서 학대하는 아버지, 용서하지 않는 아버지를 자꾸 생각하는 것입니다. 정말 나를 용서하실까? 내 안에 용서받을 만한 구석이 없는데 정말 나를 용서하실까?
진정 사랑의 하나님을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사랑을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의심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정죄의 영입니다. 끊임없이 내 죄를 바라보게 만듭니다. 그러나 성령은 속죄의 영입니다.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만듭니다. 그리스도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의 죄를 사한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속적 삶을 살도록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God redeemed us for redemptive living. 여러분, 구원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구원 그 자체에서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영접했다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이후에 구속적 삶, 구원받은 자가 마땅히 살아야 할 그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지 않는다면 우리 삶에 열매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 삶에 성장하고 성숙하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모의 뜻은 성숙에 있습니다. 자녀가 태어났는데 성장하지 않는다면 얼마나 부모가 마음이 아플까요? 자녀가 성숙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바로 부모의 사랑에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어릴 때는 그 사랑을 받기만 합니다. 엄마 아빠의 사랑을 받기만 하는데 이제 자녀가 성숙하면 어떻게 되나? 그 사랑에 이제 반응합니다. 엄마, 수고하셨어요. 사랑해요. 아빠, 그동안 우리를 키우시느라고, 우리를 위해서 서포트 하시느라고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어요. 이제 제가 섬길게요. 이것이 바로 성숙한 자녀들입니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 그리스도인들은, 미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만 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인이 성숙하면 하나님께 그 사랑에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제 내 삶을 주님께 헌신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피를 흘리셔서 나에게 헌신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 내가 주님 당신께 내 삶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고 구속적 삶을 사는 구원받은 백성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여 매일의 삶 가운데 사랑의 하나님을 묵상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